보푸라기가 발생해요. 세탁물에서 보푸라기 및 이물이 발생하는 원인은 보푸라기가 많이 빠지는 세탁물을 일반 세탁물과 함께 세탁하는 경우, 세탁물 주머니에 휴지, 이물이 있는 상태에서 세탁하는 경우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보푸라기가 많이 빠지는 수건과 같은 세탁물은 일반 세탁물과 일반 의류는 분리하여 세탁해주세요. 세탁물 주머니에 있는 휴지, 종이 등 소지품을 제거한 후 세탁해주세요. 보풀 클리너가 하부에 위치한 일반 세탁기의 경우 오토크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세탁 시 발생하는 보푸라기를 자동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세탁기가 돌아가면 옷감에서 보푸라기가 나오게 됩니다. 보푸라기는 세탁통 구멍으로 빠져나가 물줄기를 따라 아래쪽으로 이동합니다. 보푸라기는 보풀 클리너의 필터에 달라붙게 되고 물줄기를 따라 배출됩니다. 세탁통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월 일 회 또는 삼십 회 사용 후 한 번 정도 통세척 기능을 사용하세요. 세제를 과다 사용하면 옷감에 세제가 묻어나와 이물이 묻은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세제는 사용하시는 제품에 맞는 표준 사용량으로 넣어주세요. 표준 사용량만으로도 충분히 깨끗하게 세탁할 수 있습니다. 이불과 같이 세탁물이 크고 가벼울 경우 급수 시 물에 떠올라 이불 사이에 보푸라기가 묻어나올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세탁을 위해 이불은 반드시 이불 코스로 세탁해주세요. 이불은 한 장씩 넣고 급수가 완료된 후 세탁 진행 시 동작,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 제품을 정지시킨 뒤에 도어를 열고 손으로 이불을 물에 완전히 잠기게 한 후 도어를 닫고 동작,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 세탁해주세요. 세탁통 기준으로 반 정도 이하로 세탁물을 넣고 세탁해주시면 세탁 중 세탁물의 유동이 좋아져서 보푸라기도 줄일 수 있고 세탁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